이어서 주요 기사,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또 민망할 정도로 굉장히 또 빨갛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일단 특징적인 게 일단 실적이 나온 기업과 안 나온 기업은 지금 확연하게 드러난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실적 나오면은 주가가 지금 올라가는 것은 거의 없고 거의 내려가죠. 그리고 이제 선반영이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명확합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 이제 비밀 유지가 돼야 되는 거고, 실적이 나왔다 라고 하면은 지난번 구글, 그 지난번이 아니라 뭐 이틀 전이죠. 지금 시간외로 10% 이제 폭등했다고 보셨죠? 이게 지금 1000조짜리 기업입니다. 이렇게 지금 움직임이 나오고, 지금 실적이 안 좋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26% 이렇게 지금 빠지는 겁니다. 이거는 실적도 안 좋지만은 앞으로 가이던스도 안 좋다. 아직 그 장래성이 안 좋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을 무턱대고 사면 안 된다. 그래서 다시 한번 안내드리지만은 지금은 몰빵을 하면 안 되는 시기다. 지금 정리해보자면은 테이퍼링 아직 안 끝났고요. 금리 인상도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3월 달은 무조건 올릴 것 같아요. 그러면 또 휘청 되겠죠. 예. 그리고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3번에서 8번까지 예정이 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금년도는 내가 생각하는 좋은 기업을 지금 매집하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긴 시각으로 보셔야 된다. 그래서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일단 치명률은 낮아지고 있으니까 with 코로나에 대한 정책으로 가긴 갈 것 같다. 예, 요 정도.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에 대한 부분 이슈도 있죠. 그래서 동계 올림픽은 일단 지나가고 그리고 어떻게 될지 큰 이슈가 있다 라는 부분들. 그리고 메타버스도 옥석 가리기가 이제 진행이 된다. 그래서 돈 버는 기업과 돈 못 버는 기업. 예. 그래서 안정적으로 제조업 장비를 팔고 있는 애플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업들. 메타버스는 이제 곁다리로 하는 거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투자하려면은 이 두 종목에 집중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이제 반도체도 결국은 들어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semiconductor 섹터에 있는 종목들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별 종목이 좀 부담스럽고 위험하다. 나는 안전한 걸 원한다. 그러면 ETF로 들어가시면 된다. 그래서 SOX 안내드렸죠. 국내에 상장된 미국 필라델피아 나스닥, 지금 요 반도체 지수도 많이 매수를 하고 있다. 요 대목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좌우지간 안정적인 게 최고죠. 예, 그래서 결국은 이제 버핏 형님이 투자하시는 것처럼 주식은 올라갈 때도 있지만 떨어질 때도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래서 애플을 지금 5년 전에 대량으로 매수한 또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안정적으로 잃지 않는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더라. 요 대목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지금 방송하는 도중에 계속 변하는데, 아마존이 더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은 액면 분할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액면 분할 안에서 굉장히 또 무거운 주식인데 접근하기 어렵죠. 그래서 일단은 뭐 별로 안 좋은 것 같고, 또 이제 테슬라라든지 GM, 포드 같은 경우도 지금 또 주춤한데, 어찌됐거나 전기차 같은 경우는 뭐 올라갈 여력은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뭐 어찌됐거나 공급망 이슈죠. 업황, 둔화에 대한 부분들 요 대목으로 지금 내려놨는데, 금리 인상, 그래서 어느 정도 시점이 되면은 또 올라가 주지 않을까. 좌우지간 돈 버는 기업은 문제없이 갈 것이다. 하지만 돈 벌지 못 벌지 아리까리한 기업들 있지 않습니까? 지금 리비안, 루시드 같은 경우도 개인적으로는 좀 위험하다고 생각이 돼요. 일단 이 기업이 얼마나 돈을 버는지 가늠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늠이 안 되는 종목은 도박이죠. 그래서 이게 물리면 또 복구가 안 될 수도 있다. 상당히 지금 전기차가 많이 나오고 있다. 지금 뭐 중국산 전기차뿐만 아니라 뭐 현대, 기아, 테슬라, GM, 포드, GE 이런 데들도 있고, 쌍용차도 어제 보니까 또 이제 만든다라는 기사가 또 나오고 있던데, 전기차 춘추 전국 시대, 누가 제패할지 모르겠지만은 앞으로 전기차만으로는 안 된다. 자율주행까지 가미가 돼야 된다더라. 라는 부분들. 그래서 리콜 이슈가 있지만 테슬라가 유리한 고지를 가지고 있죠. 이미 기술력이 갖춰졌으니까 이에 대한 부분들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미 폭설의 천연가스값 16% 급등, 항공기도 5,900편 넘게 결항. 그래서 중부 지역을 중심으로 폭설이 내린, 지금 이제 그저께 한도로에서 들이받고 지금 이제 꺼내고 있다라는 부분인데, 지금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슈, 그리고 러시아가 니네 자꾸 선 넘으면 우리는 가스관 잠근다라고 해서 이렇게 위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이든과 그의 친구들, 그래 그러면 참고 봐라. 우리는 어떻게든 마련을 하면 되니까. 그러면서 지금 이제 원전에 대한 이슈가 계속 부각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러시아가 계속 껍죽대니까 니네 거 안 써. 우리는 원전 만들 거야. 특히 이제 유럽 내에서도 콧방귀 좀 끼는 독일이라든지 프랑스, 영국은 러시아 지금 이런 행동들 마음에 안 들죠. 그래서 잘 살지도 못하면서 지금 무기 가지고 껍죽댄다 라는 부분들, 북중러 지금 이렇게 한패고 나머지 이제 친구들이 쪼이게 들어간다. 그리고 이제 안보리에 지금 뭐 북한을 좀 살려주자 이런 얘기 들어가는데 이게 지금 반대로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지금 쟁점들도 굉장히 또 첨예하고, 좌우지간 금년도 코로나가 안 끝났는데 계속적으로 이런 노이즈가 끼다 보니까 증시에 악영향을 주고 있다더라. 그래도 이제 고용률 좀 높아지고 지금 활동량이 좀 많아지면은 그래도 살아날 만한데 지금 굉장히 혹독한 시련의 계절을 보내고 있다더라. 그래서 일단은 지금 추우니까 좀 따뜻해질 때까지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한 3월 지나고 4월도 지나고 한 그 정도쯤 돼야 이 에너지 값에 대한 부분들은 좀 잡혀주지 않을까. 그리고 그때 좀 지나면 또 더워지겠죠. 예. 그래서 에너지 대란에 대한 부분들까지 겹쳐가지고 쉽지가 않다라는 부분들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엑손모빌, 쉐브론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상승할 여력이 충분히 있다라는 부분들. 다음으로 셀트리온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딱 올라왔는데요. 삼형제 맞죠? <laughs> 지금 분식회계 자전거래 논란에 대한 부분들, 다음 주 증선위 첫 논의. 예. 그래서 계속 지금 이런 기사가 뭐 하루에 한 개씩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분식회계에 대한 이슈를 계속 부각을 시키는데, 여기에 지금 결론적으로 상장 폐지가 된다. 그럴 일은 없겠지만, 그러면 삼바부터 이제 그 모든 바이오 업종이 다 상폐가 돼야 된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땅에다 묻어놓은 것도 없고, 명명백백하게 드러난 부분이다. 회계법인 그리고 금융위에서 지금 뭐 18년도 때부터인가요? 계속적으로 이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검사를 해보는 부분이고, 지금 뭐 털어도 나올 게 없다. 이미 뭐 다 논란이 됐고, 그래서 증권선물위원회에서 논의를 한다. 금융감독원이 감리에 착수한 지 3년 만이다. 그래서 시작 단계인 만큼 최종 결론을 낼 때까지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래서 왜 지금까지 가만히 있다가 지금 와가지고 나만 갖고 그래, 이제 이런 대목이죠. 예. 그리고 사측에서는 아주 조용합니다. 그래서 분식회계 주요 쟁점사안에 대한 의견 보고서를 감리위원회로부터 넘겨받고 2월 중 증선위 일정에 맞춰 안건을 상정해 논의키로 했다. 그래서 일단 다음 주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감리위원회는 지난해 11월 말부터 두 달간 진행해 왔고요. 상황과 쟁점이 복잡해 사실관계를 파악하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썼다며 감리위는 의결기구가 아닌 만큼 다양한 의견을 교환한 뒤 정리해 증선위에 전달을 했다. 단순한 찬반이 아니라 다양한 의견이 나왔다라는 부분들. 예. 그리고 지금 헬스케어가 이제 고의로 분식했다라는 부분들, 예, 지금 축소, 이거는 뭐 이미 널리 알려진 내용이고, 그래서 결국은 부풀리기 했다라는 부분이에요. 적자인데 흑자로 방어했다는 의혹이다. 이게 지금 고의다라고 하면은 니네는 징계 대상이다. 이런 부분이죠. 예. 그래서 지금 최근에 CJ는 불거진 거 보면은 이것도 그냥 넘어갈 수준밖에 안 될 텐데 <clears throat> 계속적으로 지금 이에 대한 부분들이 언론에 드러나면서 이제 관심이 가중되고 있어요. 그래서 진단키트로 굉장히 또 히트를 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쭉쭉 뻗어서 못 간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증선위 결론은 언제 나느냐? 1년 이상 걸릴 수도 있다. 요게 지금 중요하죠. 일단은 3월달 대선 전후로 해서 지금 의견이 한번 나올 것이고요. 그러면서 이 결론이 나오는 데는 1년 이상 걸릴 수도 있다. 그러면은 상당히 지금 주주들에 대한 고통이 크겠죠. 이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사측에서는 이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정리할 것인지, 그리고 같이 지금 기업이 성장하는 주식회사로서, 주식회사가 이제 주주들과 같이 가는 회사 아닙니까? 어떻게 이에 대한 부분들을 대응해 나갈 것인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시간을 굉장히 오래 잡아먹는다라는 부분이에요. 예. 그래서 개인 투자자가 많다는 점도 결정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대목. 그래서 일단은 섣부른 판단이 나오지 않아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댓글들이 지금 새벽 4시부터 <laughs> 막 이렇게 쭉 나오고 있는데 그만 좀 하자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이미 다 노출된 재료죠. 예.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문제는 없는데 계속적으로 끌고 가는, 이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빨리 정리하자 라는 대목. 그리고 주주들에 대한 부분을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빨리 끝내서 합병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주가를 어느 정도 복원시켜 놓고 합병 들어가면은 조금 이제 안정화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시간이 필요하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